네, 안녕하세요. 스톤케이입니다. 오늘은 그 터키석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터키석을 요청하신 분이 계셔갖고 이렇게 터키석을 준비해 봤는데요. 음, 일단은 터키석은 십이월의 탄생석입니다. 그리고 터키석은 힐링 작용이 매우 효율적인 원석입니다. 어, 정신적으로 위안을 주기도 하지만 어, 육체적으로도 힐링을 하게 돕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전부터 부적으로 사용해 왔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기운을 많이 없애주고 어, 주변에 사악한 기운들 그리고나 뭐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으면은 음, 원석이 색깔이 좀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변한 색을 보고 좀 안 좋은 것을 피해가거나 안 좋을 때는 좀 조심하거나 이렇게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터키석은 여행자의 돌로 그 유명하기도 하고요. 여행을 할 때 행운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위험을 알려줘서 음, 위험을 피해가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보통 주변에 외국인들이 그 외국인 배낭여행객들을 보시면은 터키석 액세서리를 많이 한 거를 보게 돼요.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그 이 원석을 하면서 사람들이 어, 이런 내용을 알게 되고 어, 그 내용들을 접목해서 실, 실제로도 배낭, 그 배낭 여행객들이 뭐 팔찌나 뭐 목걸이 아니면 뭐, 음, 장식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달고 여행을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보니까 음, 많은 여행객들이 뭐 지하철, 남대문 시장 뭐 이런 데 갔을 때 하는 거를 볼 수 있었고요. 음, 그리고 터키석은 자신의 내면이나 심리적으로도 강하게 해준다고 해요. 능력치도 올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터키석은 보호석으로서 주변의 오염물들로부터 지켜준다고 하는데요. 뭐 전자파나 뭐 환경오염 등의 물질들로부터 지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음, 터키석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가짜 구분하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릴 거고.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상품들도 이렇게 음, 팔찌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저희는 다 오리지널 터키석입니다. 그리고 이게 터키석 종류를 몇 가지 준비해 봤는데요. 음, 요게 이제 중국 터키석입니다. 요런 애들이 어, 중국 터키석이라고 해서 안 좋진 않아요. 이 정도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그 터키석이고요. 가격도 상당히 비쌉니다. 터키석 가격은 한 오, 육 년 전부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지금 뭐 거의 한 십 배 가까이 올랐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터키석이 이제 애리조나 터키석. 음.
지금 여기 만든 이 터키석이 요걸로 만든 터키석입니다. 요게 이젠 일반 여러분이 알고 있는 터키석이고요. 요게 이젠 음, 요 자세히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게 여기 부분이 깨졌는데 속까지 이렇게 파랗게 돼 있습니다. 무늬도 조금 있고요. 요게 그냥 일반 터키석이 채굴된 상황에서 광택만 낸 거예요. 근데 제가 떨어뜨려서 깨뜨려 갖고 이렇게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게 이렇게 구슬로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오리지널이고요. 음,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요게 애리조나 터키석입니다. 특징이 하얀 무늬가 있어요. 검은 무늬가 아니고. 이 애리조나 터키석이 터키석 중에는 제일 비쌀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얇게 얇게 많이 나와서 구슬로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모양도 약간 얇으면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것도 검은 무늬가 있으면은 애리조나 터키석에서도 질이 좀 안 좋은 터키석인데 색깔 자체는 하늘색 나는 애리조나 터키석이에요. 음, 상당히 색이 좋죠. 그리고 요즘 몇 년 전부터 나오는 요게 아프리카 터키석입니다. 예전에는 터키석 취급을 잘 안 해줬는데 이거는 아프리카에서 탁하게 나오는 터키석입니다. 근데 요즘에 터키석이 하도 귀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아프리카 터키석이라고 해서 예, 색깔이 좀 안 좋더라도 이렇게 터키석이 나오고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근데 오리지널로 하시려면은 요런 게 이제 좋은 터키석이고요. 그리고 터키석 액세서리로는 뭐 이렇게 팔찌, 요것도 질이 안 좋지만 요 정도도 지금 가격은 상당해요. 그리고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요. 같이 은이랑 접목해서 만든 상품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아프리카 터키석 이렇게는 만들어 놓은 거 있고요. 요것도 일반 터키석 이렇게 만든 거 있습니다. 그리고 반지도 이렇게 음, 원석을 잘라서 이렇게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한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희가 은만 떼서 제작을 한 겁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구슬들도 있는데 구슬을 보여주는 이유가 가짜 터키석하고 진짜 터키석 구분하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전에도 한번 알려드렸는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게 뭐냐, 요것도 터키석입니다. 터키석인데 어, 그 처리를 한 거예요. 색깔 처리를. 이제 터키석이기는 한데 약간 색을 입혔다고 보시면 돼요. 색이 너무 안 좋아서 색을 입혔다고 하는데 실제로 터키석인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터키석이라고 해서 사왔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고요. 일단은 음, 굉장히 크죠. 이것도 이런 스타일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터키석이랑 완전히 색깔도 하늘색이고 되게 좋죠. 이거는 속, 속에도 염색을 하는 방법이 있대요. 근데 이런 터키석들도 굉장히 비쌉니다. 생각보다 비싸요. 실제 터키석보다는 안 비싸지만 이렇게 염색하고 처리한 터키석들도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모양 자체가 좋게 나온 터키석들은 비싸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터키석들이 있는데 요거는 가짜라기보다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반가짜? <laughs> 예, 염색되지만 그렇다고 터키석이 아니지는 않고 요런 터키석을 좀 많이 장식으로 사용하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터키석의 한 오분의 일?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오리지널 터키석에 비해서요. 그리고 요 터키석을 보여드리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요 터키석이랑 요 터키석이랑 구분이 안 가시죠? 보시면은 네, 구분이 안 갑니다. 가짜 터키석은 음, 이런 애들을 한번 제가 한번 깨볼게요. 이게 깨다가 도망갈까봐 제가 잡아야 됩니다. 일단은 뭐 살짝 깨볼게요. 이렇게 속에까지 염색된 애들이고, 근데 속에 염색돼도 안에 줄이 없어요. 터키석 고유의 그 줄이 있는데 안에 보시면은 전혀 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터키석을 하나 더 깨볼게요. 음, 이렇게 약간 무늬가 있는 애를 한번 깨볼게요. 실제로 깨면 이렇게 하얗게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석고로 만든 터키석일 가능성이 커요. 그냥 석고가루로 만들어서 겉에만 입힌 거예요. 이런 터키석도 여러분들이 구분을 잘 못하실 겁니다. 근데 이런 터키석은, 하얀 터키석은 안에 이렇게 구멍 뚫린 데 안쪽을 보시면 하얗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구분하시기가 쉽고, 진짜 터키석을 보여드리면 좀 작은 애로 제가 깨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도 파랗고 안에까지 줄무늬가 있어요. 무늬 검은색 핵이 있습니다. 보시면 무늬가 안에도 같이 돼 있기 때문에 겉에도 있는 거예요. 이게 오리지널 터키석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를, 이거를 똑같이 만드는 기술도 요즘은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래도 저희가 구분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하나씩 불량인 알들을 하나씩 깨보는 거예요, 구매할 때. 그리고 요 돌이 있죠? 이것도 그 백송석이라고 합니다. 하얀색 터키석이라고들 해요. 요거는 정말 엄청 저렴한 돌인데, 이거를 염색해서 그 터키석을 만들면, 염색을 해버리면 어, 깨보기 전까지 몰라요. 겉에도 다 무늬가 똑같기 때문에. 근데 무늬의 차이도 있지만 전문가가 아니고는 무늬의 차이를 좀 그 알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어, 저희는 이게 최대한 그, 음, 오리지널 원석만 사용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쩌다가 뭐 잘못 구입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속아서 구입해 놓은 경우도 있지만 최대한 저희가 여태까지 잘못 구입해서 한 것들은 다 그 폐기 처분합니다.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쓰진 않고요. 음, 여기까지 이제 터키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저희 상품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들 하시는데 뭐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뭐 매출이 많이 줄었고요. 다른 분들이 뭐 안 되시면 저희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저희도 힘내서 계속 유튜브도 올리고 노력도 많이 할 테니까요. 저희 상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힘내서 이 어려운 난관이나 이런 코로나를 잘 이겨내도록, 음, 저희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다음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스톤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